윤석열 퇴거 어떻게 보셨어요?
윤석열이 윤석열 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자, 네.
단 하나의 기대도 없었으니까요.
이 할머니 할아버지들 말고 2030 모여라, 과잠바 입고 모여라, 그렇게 해서 지령이 내려왔어요. 그 사람들만 앞에다 세웠잖아요.
예. 예.
너무 놀란 게 그냥 뭐 개선 장군인 줄 알았어. 관저에서 내려가지고 걸어옵니다. 손 들고 배 밀고. 자, 막 그렇죠.
오늘 5시 상황인 건데요.
와서 막 포옹을 해요.
예.
뭘 잘했다고 막 하나하나 포옹. 저기까지 정해진 분들입니다. 과잠 입은 사람들 맨 앞에 섰고 포옹을 합니다.
예.
그리고는 막 손을 불끈 쥐고, 저거 보세요.
실제로 청년이 자기를 지지한다라고 하는 거에 굉장히 감화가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를 여러 차례 들은 바가 있는데요.
근데 청년들 하나도 안 모이잖아, 탄핵되고 나서.
그러니까요. 실제로 저기도 사실 굉장히 좁은 곳이지 않습니까?
그래서 동원했잖아.
사실 지금 모여있는 인원도 많다라고 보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저 200여 명 중에서는 실제 지지자가 아닌 기자와 같은 언더커버도 있다라는 사실을 좀 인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? 기자들 많이 들어갔어요. 많이 들어갔는데 표정이 어유 머리도 세팅하시고 대통령 당선된 줄 알겠어.
네.
보세요. 과잠이요. 새 거예요. 새 거. 이상하죠. 그리고 막 학교별로 하나씩 모아놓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. 일부러 대학생인 척 과잠 입고 있네. 아니요. 그런데 과잠 입고 막 우는 사람도 있더라고.
실제로 대학생도 있었다고 알고 있긴 한데요.
네.
하지만 이게 전체가 그랬는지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실제 저희 기자도 거기 있었기 때문에 다 대학생이라고 지지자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걸 좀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
네. 네. 윤억이 빨간 모자 받아 쓰고 주먹 불끈 쥐고 악수하고 퍼레이드 하는 것 같아.
네, 그게 결국 그 트럼프 지지자들을 그대로 따라하는 모습인데 Make America Great Again이 아니라 Make Korea Great Again이라고 한 빨간 모자를 쓰면서 실제로 돌아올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있는 모습이죠.
자기가 뭘 잘한 줄 알고 있어. 예? 예. 네, 저쪽으로 가서. 네. 네.
전혀 불가능합니다.